Unit five six. The practice of medicine has meant the average age to which people in all nations may expect to live is higher than it has been in recorded history, and there is a better opportunity than ever for, for an individual to survive serious disorders such as cancers, brain tumors, and heart diseases. 어, 의료 행위는, 자, 여기서는 이 practice가 관행이란 뜻으로도 쓰이고요. 관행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해오던 행위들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관행이란 말, 또 행위라는 말로 쓸 수 있습니다. 의료 행위는 has meant, 의미해 왔습니다. 이런 얘기죠. that 이하를 의미해 왔다 이렇게 되겠고 that절에서 that이 생략된 거죠. The average age, 평균 나이죠. 평균 나이. 어떤 평균 나이냐면 지금 그 요 to부터가 어, 관계절이죠. To which people in nations may expect to live, 여기까지가 관계절이고요. 요게 지금 앞에 있는 어, 그 age를 꾸며주죠. 그러면 이 평균 나이까지 사람들이 in all nations, 전 세계의 사람들이 되겠죠. 전 세계의 사람들이 in all nations가 전명구로서 people 꾸며주고요. 전 세계 사람들이 may expect, 기대하는데 to live, 살 거라고 기대하는 거예요. 전 세계 사람들이 살 거라고 기대하는, 그런데 원래 요 루, 어, live 뒤에 to the age 이렇게 되겠죠. 그 나이까지 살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나이까지, 자, 전, 전 세계 사람들이 어, 요 나이까지 살 거라고 기대할 하는 그 평균 나이 이렇겠죠. 그 평균 나이. 이게 이제 that절에서 주어고요. 요 that절의 동사가 요 is죠. higher, 더 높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더 높다. 그것이 and has been, 높았던 것보다 어디에서요? 기록된 역사에서 높았던 것보다 더 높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 평균 나이, 그러니까 비교 대상, 옛날과 지금을 비교한다고 보면 되겠고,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몇 살까지 살 거라고 생각하는 그 기대 수명이 있죠. 그것과 과거의 역사에서 기록되어 기록에서 어, 얼마만큼 살았다라고 기대하는 것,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현재가 더 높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there is a better opportunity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더 나은, 어, 더 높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전보다 더 높은 가능성이 있는데 어떤 가능성이냐면 for an individual to survive에서 요 individual to 부정사 앞에 있는 for 플러스 목적격이 주어 다시죠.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동사 다시. 그럼 이 to 부정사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요 앞에 있는 opportunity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그러면 무엇이 비교되느냐? There is가 현재 시제죠. ever가 이전을 나타내요. 그러면 현재와 이전을 비교하는 거죠. 무엇은 가능성이냐면 개인이 어떤 개인이 survive, 살아가는, 살아남는 거죠. 심각한 질병을 이기고 살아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심각한 질병에서 살아남다 이렇게 해서 survive를 자동사로 생각하기 쉬운데 survive 뒤에 질병 이런 것들이 목적으로 옵니다. 타동사로 쓰인다는 얘기죠. 타동사. 그래서 뒤에 전치사 없이 뭐 in serious disorders 뭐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된다는 거, 또는 against serious disorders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심각한 질병 such as 무엇과 같은 as cancers 암이나 어, 뇌종양 그리고 어, 심장병과 같은 그런 심각한 질병을 이기고 살아남는, 개인이 살아남는 그런 가능성, 더 높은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언제요? 현재. 언제보다요? 이전보다요. 그러니까 현재 그런 심각한 질병을 이겨내고 살아갈, 살아날 확률이 훨씬 높, 높다. 그럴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However, longer lifespan mean more people, worsening food and housing supply dis, uh, difficulties. 어, 더 길어진 어, 어, 뭐랄까요? 수명, 그죠? life span을 우리가 수명이라고 하면 되죠. 더 길어진 수명은 의미합니다. 더 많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수명이 늘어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죽지 않아서 그래서 인구가 더 늘어난다 이런 얘기죠. 결국에 여기서 more people을 의미한다는 것은 population, more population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구 수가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콤마 worsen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요게 이제 사실은 여기에 which가 생략됐다고 보는 거죠. which 어 worse 이렇게 되는데 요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앞문장 전체예요. 앞문장 전체. 원래는 선행 이 분사구문의 주어는 주절의 주어 equal이 되는데 요렇게 비제한적 용법의 관계절에서, 그죠? 근데 관계 비제한적 용법의 관계절을 보면 이 관계 대명사가 접속사 플러스 주어니까 접속사 플러스 주어를 생략하고, 그러니까 이게 주격 관계 대명사를 생략하고 동사를 ing로 바꿔주면 분사구문이죠. 관계 대명사 자체가 접속사 플러스 주어니까 접속사 주어 생략, 동사를 ing로. 이게 분사구문의 기본 개념이니까 요렇게 앞문장 전체를 받는 which가 생략되었다고 보면 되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어, 수명이 더 많은 사람을 의미한다는 것, 이것은 물론 이제 더 길어진 수명이라고 해도 뭐 크게 무리는 없겠죠. 이것은 worsening이니까 악화시킵니다. 무엇을 악화시키죠? Food and house, 음식과 주택의 공급 문제, 공급의 어려움을 악화시킵니다. 그죠? In addition, 게다가 medical survives, uh, services, medical services are still not well distributed and accessibility remains a problem in many parts of the world. 의료 서비스가 여전히, 그죠? 여전히 잘 분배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어, 잘 사는 나라와 가난한 나라의 의료 서비스는 차원이 다르죠. 그리고 accessibility, 접근 가능성이에요. 접근 가능성. 이것은 문제로 남아 있는데 어디에서요? Many parts of the world. 전 세계의 여러 지역에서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병원에 가지 못하는 나라들도 되게 많죠. 사람들이 아파도 병원에 갈 수 없고 병원이 많아도 돈이 없어서 갈 수 없는 경우도 많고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불평등성이 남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Improvements in medical technology shift the balance of population to the young at first and then to the old. 어, improvement는 어, 발전이죠, 발전. 어, 의학, 의료 기술에서의 발전은 이동시킵니다. 무엇을 이동시키죠? The balance of population, 인구의 균형을 옮깁니다. To the young at first, 처음에 어린 사람들에게서 나중에는 어, 노인들에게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의료가 발, 의료 기술이 발전하게 되면은 어린 아이들이 어리 태어나서 죽는 비율이 급격하게 줄어들죠. 그래서 어린 아이의 비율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자라면서 어, 성장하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노인들이 죽는 비율이 줄어들어요. 그죠? 그러면 근데 이제 사회가 발전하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이를 많이 낳지 않죠. 왜냐하면 잘 안 죽으니까. 옛날에는 죽을까봐 많이 낳는데 지금 아이들 하나만 낳아도 잘 안 죽으니까 더 이상 잘 낳지 않죠. 그래서 그러면 태어나는 아기의 수는 줄어들고 죽지 않는 노인의 수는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이들이 많아지지만 그, 그 인구의 그 균형이 나이가 어린데 어, 시간이 지날수록 어, 노인의 인구 비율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노인에게로 평균 이동성이 그 인구의 그 균형이 옮, 옮겨간다. 이게 그런 의미입니다. They also tie up money and uh, resources in facilities and train people, costing more money and affecting what can be spent on other things. 그들은 또한 tied up, tied up money and resources. 요거 묶어둔다는 얘기인데요. 돈과 자원들을, 돈과 자원을 어디에 묶어두냐면 시설이에요. 시설. 그리고 훈련받은 사람들에게 묶어둡니다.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 결국에 이제 이 어, 의료 기술이 발전하잖아요. 이 improvements가 주어인데 의료 기술이 발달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 이제 그 병원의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계속 어, 개보수가 된다거나 아니면 돈을 어, 새로운 병원을 짓거나 또 훈련받은 어, 음, 말하자면 의사나 또는 간호사들에게 그 훈련 비용을 또 지불해야 되겠죠. 이 의료 의료 종사자들에게 들어가야 되는 비용들이 꾸준히 있기 때문에 거기에 돈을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문제 묶어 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더 많은 돈을 소, 쓰게 되겠고 어디에 쓰게 되냐면 결국에 이제 이 병원 시설이나 또는 이, 이 의료 어, 이 인들에게 돈을 더 많이 쓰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냐면 요것도 콤마 아이엔지니까 분사구문이죠. 비용이 더 많은 돈이 들게 하고 그걸 그리고 affecting 영향을 끼치는데요. What can be spent 쓸 수 있는 돈이죠. 어디에다 쓸 수 있는 거냐면 on other things 다른 것에 쓸 수 있는 돈에 영향을 끼친다. 왜냐하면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돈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것에 그만큼 쓸 수 있는 여력이 줄어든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